눈이 부시다 못해 뜰 수 없는 맑고 아름다운 해변과 한적하고 여유로운 섬. 화려하진 않지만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곳. 가깝지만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아름다운 섬. 7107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필리핀의 보물. 이곳은 보홀입니다. 도심을 가르는 큰 강을 따라 강을 오르내리며 밀림에 들어온 듯한 착각을 느끼게 하는 근사한 여행 추억을 만들어줍니다. 비행기로 세부까지 4시간, 배를 타고 2시간 소요됩니다. 공기는 깨끗하고 강물은 푸르며 멋진 라이브 공연과 함께하는 선상식사는 황홀합니다. 바다에서 만난 돌고래는 우리에게 즐거움을 선사해줍니다. 맑은 하늘과 푸른 바다가 맞닿아 있는 곳입니다. 유일하게 보홀섬에서만 볼 수 있는 섬을 상징하는 동물. 세계에서 가장 작은 동물 중 하나인 안경 원숭이입니다. 알로나 비치의 멋진 해변과 아름다운 view, 큰 수영장을 보유하고 있는 헤난 리조트는 여행자들에게 행복한 휴식 공간입니다. 보홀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으로 손꼽히는 알로나 비치는 순백색의 고운 해변, 여기저기 쭉 뻗은 야자수 밑으로 평온하게 힐링을 선사합니다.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이 펼쳐지는 마법 같은 섬. 봉우리가 끝없이 펼쳐지는 신비롭고 아름다운 곳. 1268개의 이색적인 마치 키세스 초콜릿을 엎어놓은 듯한 모양의 수많은 언덕이 모여있는 초콜릿 힐입니다.
필리핀의 알리망오는 부드럽고 답니다. 갈릭 라이스와 필리핀 맥주까지 곁들이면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알로나 비치는 13년 전 아름다웠던 보라카이 해변을 떠올리게 합니다. 형형색색의 산호와 열대어가 유혹하는 바닷속 세상이 펼쳐지는 곳. 어디서 찍어도 화보가 되는 풍경. 많은 관광도시 중 보홀이 가장 만족스러운 여행지로 손꼽히는 이유는 1년 내내 아름다운 날씨와 저렴한 물가와 천혜의 자연환경 때문 아닐까요? 섬 전체가 산호 보호구역으로 훼손되지 않는 바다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필리핀 맥주 산미구엘은 맛이 아주 좋습니다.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든 바닷물빛이 넋을 잃게 합니다. 깊지 않은 수심, 맑고 투명한 바다, 희귀한 해양생물, 열대 산호초와 바다 거북까지 볼 수 있는 세계 3대 다이빙 포인트, 발리카삭입니다. 맑고 깨끗한 물, 울퉁불퉁한 산호군락과 어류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을 정도로 다양한 물고기를 볼 수 있어요. 훼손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에메랄드빛 바다와 파란 하늘이 맞닿아 있는 이곳은 지상낙원 보홀입니다.